따라해보세요. 이쉬 하일. 에쉐트 하일의 그 상대어라고 볼 수가 있는데, 룻기 2장 1절에 보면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유력한 자가 있으니 그의 이름이 보아스더라 라고 나오는, 그죠? 여기 나오는 이쉬 하일은 어떤 사람이냐면 재력도 있고 덕망도 있고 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사회적으로 능력이 있는 사람을 이쉬 하일이라고 이야기합니다. 그래서 유력한 자. 그리고 그 나중에 보면 용사들을 의미할 때도 이 하일이라고 하는 단어가 쓰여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에쉐트 하일과 이쉬 하일이 만나는 거죠. 아니면 둘 중에 하나라도 하일이어야죠. <laughs> 둘 중에 하나라도 하일이어야죠. 기도해야 됩니다. 근데 이제 이제 와서 네가 하일인지 내가 하일인지를 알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이 빠질 때가 있는데, 괜찮습니다. 태어나면서부터 하일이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아까 앞에서 배웠던 것처럼 주의 법도를 구한 자들은 자유롭게 자기의 삶을 걸어다닐 수 있던 것처럼 하나님을 태어나면서부터 알았던 건 아니거든요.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일어나서 종과 횡으로 다니면서 네가 보라, 그럼 네가 그 보는 땅을 내가 줄 것이다 라고 했었던 것처럼, 나중에라도 믿음 안에서 성숙하고 성장하게 되면은 이쉬 하일 또는 에쉐트 하일의 믿음을 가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기도 제목이었으면 좋겠어요. 또 우리가 각자가 하나님 안에서 유력자이기를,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유력자를 통하여 일을 하시는 것 같아요. 자기를 통제할 수 있고 그 통제를 넘어서 다른 사람들까지 도와줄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기를. 근데 그 사람들에게는 뭐가 있냐면 긍휼이 있어요. 이 에쉐트 하일이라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긍휼이 있습니다. 긍휼. 근데 그 긍휼은 어디서 오는 거냐면 하나님에게서부터 오는 것이에요. 그래서 하나님께 긍휼을 경험한 자들이 긍휼을 베푸는 거고요. 그게 유력한 자 또는 현숙한 여인으로 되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